아우, 형님 너무 멋있죠?
아, 고마워요.
예? 예.
야, 여기 한 번도 안 쉬고 올라왔네.
뒤에도, 예.
1시간 반을. 정말, 아, 정말 멋있다. 뿌이!
뒤에 운해가 보이시죠?
뿌이.
이야.
아, 조금 더 올려줘야 돼. 약간 내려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아, 뿌이, 뿌이. 야, 정말 너무 좋아. 생각이 기적을 만들었어. 구름이 이제 올라서요.
지금 시간이 8시 58분, 8시 58분에 양쪽을 한 바퀴 샥 돌아보겠습니다. 아직도 시내는 운해로 꽉 차 있네요. 화악산을 자 확대해 보겠습니다. 대룡산을 확대해 볼까요? KBS 문화방송국 강원민방 세계의 송신소가 있는 대룡산 안테나입니다. 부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이것이 P1000 125배 줌.
리콘카메라 24에 3000mm입니다. 24에 3000mm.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카메라죠. 그것으로 땡겨 봤는데도 그쪽이 뿌연니까 잘 안 보여요. 지금 9시인데 아직도 운해 구름으로 꽉 차 있습니다. 시내가.
저기 어딘가 했지? 화악산이라구나. 화악산.
용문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용문산. 오, 용문산입니다. 여기가 보고 계신 데가. 구름이 뭉게뭉게 됐습니다. 뭉게뭉게 되네.
근데 왜 시커매질까? 이렇게 되면. 그 하얗던 게 많이 끼니까 저렇게 보이겠지.
이게 뭉쳐가지고 이제 울러 떠서 구름이 돼버리네.
시커멓게. 여기 이제 올라오네.
이 송암동 여기 저거네. 빙상경기장.
그러네.
어?
와, 와, 피어오르는 구름을 좀 볼까요? 아까는 깔아놓은 좀 많이 피어오르고 있어요. 아, 이제 뻥꿈뻥꿈 실버에서 보이기 시작하네요. 구름은 연기 피어오르도 피어오르고, 아, 이쪽은 다 이제 구름이 다 졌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일찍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야, 이제 조금씩 보인다. 기가 막힌 때 올라오셨네.
어, 시원하다.
야, 금방 아까하고 좀 틀려졌어요, 여기 벌써. 에?
아까 전에 저 계단 올라올 때 싹 덮였더만.
아, 뻥. 2시간 기다렸습니다. 당신 보려고 2시간 기다렸어요.
아, <laughs>
네. 네, 이런 광경을 보려고 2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니, 3시간 기다렸나?
그렇죠. 그래서 이제 춘천 시내하고 요 붕어섬이 보이는 걸 보아야지 또.
어디?
붕어섬이 보여요, 이제 붕어섬.
저거요?
아직 안 보이는데, 이쪽이.
붕어섬? 용화봉을 더 가야 되는가 보다.
영화, 저거예요, 저거.
근데 거기서 볼 게 없어요, 여기서.
예.
아, 거기는
그게 정상이에요.
거기가
그건 없고 그냥 정상석.
예.
아, 그 정상석 있고요. 근데 여기는 요거만 해놨으니까 이쪽에 보여서 있는 거지.
경치가 좋으니까 이쪽으로. 야, 이쪽으로 보였다.
구름이 저 멋지게 떴네.
진짜 신기하다. 이건 완전 깊은
그냥 다 거치네, 이쪽.
저 한 25년 만에 올라왔어요.
예?
여기를 25년 만에 올라왔다고요. 어렸을 때 올라오고.
아,
처음 오세요?
우린 처음이죠.
예, 우리는 처음이에요.
아, 어디에서 오셨는데요?
서울에서요.
아, 그럼 처음 할만하죠? 뭐, 갈 데가 얼마나 많은데, 붕어섬이 여기 보이네, 이제, 살살.
아,
아니, 딸내미가 여기 와서 지금 호텔 다니거든요.
여기 올라오려면 힘들어.
근데도 한 번도 못 왔어요.
요 밑에가 이렇게.
검게 저거 열뼈 하는 거.
아, 저거요?
예, 그게 붕어섬이에요.
좀 있으면 싹 거치죠, 이거. 안
그럼요. 싹 거치죠.
조금 있으면 다 같아요.
이게 지금 물 수중 저기에서 나는 거죠?
서서히 좋습니다.
그렇다고 봐야죠. 그렇다고 봐야지.
아침에 우리 새벽에 5시에는 하나도 없었어요.
예.
<laughs> 그때 올라오셨어요?
아이고, 일찍 올라.
하나도 없어요. 올라올까 말까 하다가, 아, 그래도 아침에 뭐 별만 총총하더라고요.
<laughs>
밑에서 내려봤는데 별만 총총해서, 아, 올라가 봐요. 오늘 운해 안 낄 것 같다 하고선에 호탕 쳐도 올라옵시다 하고선에 올라왔는데, 예?
이거 보러 올라오신 거예요? 이거 이런 거?
그럼요. 운해 이거 거치는 거죠. 아, 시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를 뜨면은 이걸 못 봐요.
예.
이게
금방 거치네. 야.
정말 보기 힘든 거예요.
와.
난 일부러 알고 올라오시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딸내미가 엄마 거기 못 가.
아, 이런 거 여기 이렇게 지금 보는 거는 3대가 덕을 쌓아야 보는 거예요.
그래요? 이게 매일 이렇게 낀 게 아니에요?
아니죠.
자기가 동영상 좀 찍어봐.
근데 껴도 위에 또 구름이 또 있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위에는 맑고 밑에 끼고
예. 아, 저런 식으로요?
저런 식으로가 아니고 여기가 그냥 흐린 날 흐려서 흐림 미치니까 태양이 안 되죠.
예.
자,
아이, 잘 잡았네.
금방 거치네. 시내가 막 보이네.
아이, 가는 날이 장날 몰라요?
어,
오는 날이 장날, 가는 날이 장날, 다 장날이야. 그래서요.
아, 정말 이거 오늘 기가 막힌 날이네.
예, 이렇게 대룡산, 여기 대룡산입니다. 대룡산. 대룡산에서도,
저 앞에 게 대룡산이에요. 저
예.
예,
춘천엔 대룡산. 산에 다녀보셨어요? 저기 저, 어?
어봉산 갔다 왔어요, 어봉산.
오봉산 요 앞에, 예,
오봉산 저기, 요건 용화산, 저건 화악산.
오, 금방 다 거쳐보네.
화학산.
야.
이게 삼악산 케이블카 공사 중인 거예요.
어.
내년 4월 달부터는, 예, 이 탑들이 다 이게, 예,
아, 저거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금방 그냥 뭐가 확 올라붙어서 없어져 버리네.
예. 저 케이블카 공사하기 전에 제가 미리 알려드려야 예, 그래서 이제 케이블카를 딱 타고 올라오면 되는데, 저희는 새벽부터 그냥 밥도 못 먹고 찔찔찔해서 여기 와서 밥 먹었습니다.
아. 이게 뭐 사그라드는 거예요? 어디 딴 데로 가는 거예요? 그냥 사그라드는 것 같은데?
없어지는 거죠?
예.
수증기가 증발되는 거죠. 증발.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날씨가 따뜻해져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증발되는 거예요.
아, 저거 약간 붕어, 약간 비슷한 저기.
여기 꼬리, 예, 저쪽으로.
딱 나오네, 자기.
무조건 찍어가지고 가서 보는 거예요. 뭐 방법 없어.
저 앞에 마주 보이는 산이 대룡산인데요.
저게요?
예, 거기서도 이 광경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제가 올린 거 있어요.
예.
그래서 반대편으로 온 거예요, 오늘.
어, 반대편으로.
저는 지금 오늘 반대편으로 온 거예요.
야, 물이, 장마물이 아직도 많이 끼어있네.
예.
장마물 때문에 저렇게.
저 배를 한번 당겨 볼까요? 아, 붕어선 옆에 배.
붕어자, 붕어선.
신기하다.
아, 여기 한번 땡겨볼까? 붕어가 여 밑에서 올라왔어? 그런 거지? 금방 거쳐버리네.
거짓말 같아.
나 올라올 때 이거 문제 오늘 거친 거 못 보고 가겠다 했는데.
완전히 덮여갖고 우리가 거치는 것도 못 보고 <laughs> 내려가겠다 그랬는데 완전히 확 거치네. 다 보고 가네. 이쪽은 완전히 뭐고.
수고하십시오.
응, 수고하세요.
네, 야.
네.
봉의산 보인다. 네. 보이기 시작한다, 봉의산. 봉의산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 아, 안개가 거의 다 걷혔네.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운무가 다 걷혔네요. 이야, 진짜 시내가 환하게 보이네. 이제서 봉의산이 시작.
여기가 레고랜드 공사장인데, 그때 공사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얼마 정도 진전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새로 건립한 춘천대교. 와, 춘천대교. 춘천의 명물로 다시 자리를 잡고 있는
삼악산 로프웨이 4월이면 개통합니다. 놀러 오세요.
스카이웨이, 서양강 2교. 네. 뒤에 삼성아파트, 동부아파트. 태양강 1교를 볼까요? 여기 조금 보이네요. 1교. 네. 태양강 1교. 자, 봉의산입니다. 이것이. 봉의산이 참, 여기서 보니까 굉장히 작네요. 봉의산. 그 다음에, 예, 시내 중심. 예, 요것이 붕어섬입니다. 요 앞에 여기 붕어섬. 예. 붕어섬 앞에 모타보드 수상스키를 아직도 타고 있네요. 예. 어우, 뒤에 그냥 쫙 매달려가고 있죠. 춥지도 않는가 봐요. 아하, 신났습니다. 예. 풍덩 빠졌습니다. <laughs> 송암동 스포츠센터 체육관.
물이 좀 파랬으면 좋은데. 완전 진흙탕 물이야. 아,
서면 박사마을을 보겠습니다. 박사마을. 애니메이션 박물관부터 해갖고 이쪽에 쫙 하겠습니다.
야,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싹 없어지네, 올라서. 대령산 밑에 저렇게 구름이 나중에 저렇게만 뜨거든. 저게 특색이야. 끝. 다 없어져도 뽕. 이게 좀 얇게 100원에 보트 하나.
네.
다 보였으니까, 다 보였는데, 뭐. 끝.